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이렇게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칠 절 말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 중에 거류하는 자가 서원 제물이나 자원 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려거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 제물로, 제물로는 쓰려니와 서원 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는 이러한 일을 행하지도 말지며 너희는 외국인에게서도 이러한 것을 받아 너희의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오늘 그 레위기 이십이 장, 어제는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이 있었고요. 오늘 십칠 절부터 또 말씀을 또 새롭게 보게 되는데요. 보통 레위기도 그렇고 또 하나님께서 특별히 한 사람을 부르시고 한 사람에게 말씀하셔서 너는 전달하라 할 때 꼭 이러한 표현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뭔가 내용이 바뀔 때 또 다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이 있을 때 이런 표현을 쓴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십칠 절 말씀에도 있고요, 이십육 절 말씀에도 있습니다. 두 종, 두 제목의, 두 제, 어, 주제를 가지고 오늘 말씀을 좀 전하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너는 아론에게 또 그의 아들들에게 그 백성들에게 전하여라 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제물을 드리려거든. 사실 여기에 서원제물이라든지 자원제물 얘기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화목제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화목제사를 보통 한 세 가지를 이렇게 나눠볼 수 있거든요. 뭐 서원제, 자원제, 뭐 감사제 이렇게 나눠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화목제물을 드리려거든 이 제물은 흠이 없는 것으로 내가 기쁘게 받을 만한 것으로 제사를 드려야 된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 흠이 중요합니다. 흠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제물이 될 수 있느냐 제물이 될 수 없느냐를 구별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coughs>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야기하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드리는 자들, 그 당시에는 뭐 제사를 드리는 자들, 제사를 드리거나 예배를 드리거나 할 때 대충 드리기를 원치 아니하십니다. 그냥 생각 없이 드리기를 원치 아니하십니다. 교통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가 예배라는 것을 통하여 교통하기를 원하시는데 그 교통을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고 때로는 형식적으로 드릴 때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제 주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셨죠. 예배 어떠한 그 예배 드리고 난 다음에 어떠한 그 마음을 여러분께서 갖게 되셨습니까? 아, 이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보통 우리가 좀 뭐 좀 좋은 표현은 아니지만 이런 표현을 우리가 자주 씁니다. 아, 오늘 예배 좋았어. 아, 오늘 예배 별로였어. 이런 표현들을 뭐 이렇게 좀 가까운 사람들 얘기 대화하다가 쓸 때가 있습니다. <coughs> 그러면 이 기준이 무엇일까 한번 묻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아, 나는 오늘 예배 너무 좋았는데, 아, 나는 오늘 예배 별로였는데, 이런 게 이야기를 할 때 그 기준이 무엇이었을까라는 것을 한 번 더 묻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혹시나 내가 좋아하는 찬양들이 많이 있었고 또 오늘 말씀 가운데 내가 듣고 싶어하는 말씀들이 있었을 때 아, 오늘 예배 너무 좋았어 라고 하지는 않고 있는지, 또 반대로 별로 내가 별로 이렇게 잘 부르지도 못한 찬양도 하고 때로는 뭐, 뭐 음향이라든지 악기 소리라든지 이게 너무 나에게 뭐 거슬리기도 하고 막 이러고, 또 말씀도 내가 원하는 말씀이 좀 아닌 것 같고, 또 예배 드릴 때 좀 분위기 전체적인 환경과 분위기가 썩 나, 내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아, 오늘 예배 별로였어, 이러한 그런 마음들이 혹시나 있지 않는가 한번 우리 자신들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예배의 그 정신과 예배의 기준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그것은 예배는 내가 기쁘게 받는 것이 진정한 예배다라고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예배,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한번 우리 자신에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내가 어제 드리는 어떤 그 예배는 단지 내가 환경을 바라보면서 좋다, 별로다 이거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되었느냐 되지 않았느냐 우리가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흠이 있는 예배, 흠이 있는 제사는 절대 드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저는 여러분께서 예배를 예배를, 예배를 드릴 때 과연 나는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예배를 드리는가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다시 한번 예배 정신과 예배 자세를 다시 한번 새롭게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건 보통 흠이라고 생각해 보면요, 저는 떠오르는 게 하나가 있는데 흠과입니다. 흠과. 흠과 아십니까? 보통 이제 살짝 스크래치가 난 거에 대해서 때로는 이게 좀 저렴하게 파는 과일들 있습니다. 뭐 주스용으로 이렇게 하기 위해서 또 흠과를 또 먹기도 하죠. 근데 여러분, 이 흠과를 나는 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흠과를 누군가에게 선물로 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흠과를 선물로 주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선물을 줄 때는 정말 제일 좋은 것, 깨끗한 것, 완벽한 것을 드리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고르고 골라서 선물을 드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지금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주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도 정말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내 삶도, 내, 내가 주 앞에 드리는 헌금도 하나님께 구별되어서 깨끗하고 흠없는 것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사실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너무 시간이 지나고 지나다 보면 형식적으로 드리는 예배, 습관적으로 드리는 예배, 내 기분에 맞춰서 예배 드리는 것, 이것들이 너무나 만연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예배 드릴 때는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예배 드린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셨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출애굽하고 하고 난 이후에 광야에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접하고 있지 않습니까? 시간이 많이 지나서요. 이제 그 나라가 세워지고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세워지고 그 다음에 좀 타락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눠지고 망하, 망하여서 바벨론 포로가 되고 또 시간이 지나서 포로에서 귀환하고 그 다음에 이제 포로 이후에 또 선지자들이 글 쓴 내용 가운데 말라기라는 성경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말라기의 성경 내용 가운데 보면요, 이러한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거를 아셨기 때문에 이미 출애굽에서 광야 생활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 이 제사를 드릴 때는 흠없는 제사를 드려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한번 우리가 말라기 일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 한번 자막을 통해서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팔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 주겠느냐. 하나님께서 너희가 드리는 제사가 흠이 있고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우리가 언제 그랬냐고, 딱 이렇게 증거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언제 그랬냐고 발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집중하지 않고 관심 갖지 않고 대충 예배 드리다 보면요, 아, 나 예배 잘 드리고 있잖아, 이렇게 착각 가운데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또 선물을 누군가에게 줄 때도 마찬가지죠. 선물을 줄 때마다 아까 여기 팔 절 말씀 가운데 너희가 총독에게 이것을 드리면 총독이 좋아하겠느냐 이 표현 쓰지 않습니까? 우리는 누군가에게 선물을 줄 때마다 그때 그때마다 고르지 않습니까? 깨끗한지 정말 좋은 건지 고르지 않습니까? 예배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예배 드릴 때마다 지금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의 자세와 행동과 태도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늘 점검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 제사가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먼저 여러분 축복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의 예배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여러분의 기분에 의해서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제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oughs> 여러분이 알고 있는 찬양팀 가운데 어노인팅이라는 찬양팀이 있습니다. 이 어노인팅의 찬양팀에 슬로건이 하나가 있는데 그 슬로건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예배를 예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슬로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대충대충 예배를 드리다 보면 그 예배를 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자리 지킬 때가 있다는 것이죠. 습관적으로, 의무적으로, 형식적으로 주일 됐으니까 또 뭐 내가 나가는 시간이니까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배 드리고 있을 때가 있는데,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 예배를 위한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예배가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매 순간순간마다 깨어서 또 집중하여서 관심을 갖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육 절 말씀 가운데 다른 주제를 가지고 또 말씀을 하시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면서요, 수소나 이십칠 절에 보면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거를 제물을 드리려고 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고 팔 일 이후에 잡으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절 이십팔 절에 보면요, 잡을, 잡을 때, 제물을 잡을 때요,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을 읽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경고를 하고 때로는 이 경고를 하거나 말씀을 가르칠 때는요, 그 당시에 이런 일들이 벌어져, 벌어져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방에서는 그냥 뭐 날짜 따지지 않고 또 어미와 새끼 그런 구별하지 않고 그냥 잡고 싶을 때 아무 때나 잡았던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근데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동물들도 사실은 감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미와 새끼가 같은 날 죽는다? 그리고 낳자마자 그 새끼를 뺏어와서 죽는, 죽인다? 좀 잔인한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이런 내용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이 동물들도 배려하고 있다는 그 배려의 정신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동물들에 대해서도 이렇게 배려하신 하나님께서 저를 포함한 우리들, 사람들을 향한 배려는 오죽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자녀로 삼으신 우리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의 형편과 상황을 다 알고 계신 분께서 동물을 배려한 그 이상으로 우리를 배려해 주시고 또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율법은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소개해 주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너희도 닮았으면 좋겠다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이 사실 율법인 거예요. 이 배려의 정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이 배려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알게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교육의 방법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냥 할 수 있는 특권과 권한이 있다고 무자비하게 잡거나 무자비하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배려할 수 있고 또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서 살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의 정신이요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단지 동물을 잡는 것을 통해서 과연 이렇게까지 생각해 볼 수 있는가? 예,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 담겨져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오늘도 사실은 우리가 많은 사람들 만나지, 만나지 않습니까? 또 매 순간순간마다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그래서 여러분에게 큐티를 집중적으로 하신다 그러면 수없이 많은 말씀들 가운데 때로는 어떤 한 절이 내게 말씀이 될 수 있는데, 만약에 이 말씀 가운데 오늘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이 내게 들어오는 말씀이 된다 그러면 우리는 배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역지사지의 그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동물들도 배려하셨습니다. 동물을 배려하신 하나님께서 사람에 대해서 더 깊은 배려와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께 고백하며 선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마지막 삼십일 절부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 앞에 있는 제사를 드릴 때는 흠없는 제물로 드려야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제물을 잡을 때는 어, 칠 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제물을 잡아, 난지 칠 일 지나고 난 다음에 제물을 잡고 어미와 자식은 같이 잡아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큰 틀 안에서 너희는 내 계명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건 당연한 말씀이지만 그렇다면 왜 이 부분에 하나님께서 왜 내 계명을 지켜야 된다고 지켜야 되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몇 가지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먼저는 삼십이 절에 보니까요, 내 성호를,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말은 좀 쉽게 표현하면요, 하나님께서는 공경받을 것을 기대하고 계신대요. 여러분이 계명을 지키는 거가 하나님께서 공경을 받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다른 존재와 똑같은 존재로 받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제발 너희는 다른 제물과 다른 종류와 다른 피조물과 다른 특별한 존재로 나를 대해줬으면 좋겠다라는 하나님의 기대가 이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많은 신들 가운데 또 다른 신이 아닙니다. 유일한 신이십니다. 유일하게 살아계신 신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대하듯이 하나님을 대하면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돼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가장 가치가 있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지켜 행하는 것은 곧 그분을 공경하는 것이요 존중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 순간순간마다 말씀 지키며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거를 주님이 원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또 그 다음 절에 보면요, 왜 계명을 지켜야 되는가 봤더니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이는 여호와인데 삼십삼 절 말씀 가운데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이기 때문에 너희가 계명을 지켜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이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 구원하신 이가 너희 삶 가운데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는 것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는 것이다. 그래야 아름다운 가정과 아름다운 일터와 아름다운 나라를 너희가 만들 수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내가 지금까지 인도한 것처럼 앞으로도 인도할, 인도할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내 계명을 지켜 행해야 되는 것이 너희가 잘 사는 것, 잘 사는 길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어떠한 기준이 없으면요, 막 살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요, 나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보통 사람들 가운데 착한 사람을 가리켜서 법 없이도 살 사람이다 얘기하는데요. 여러분, 우리 법 없이 못 삽니다. 절대 못 삽니다. 굉장히 인간의 이 약한 본성들이 남아 있고요. 이기적인 마음이 있고요. 먼저 나만 생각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법 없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명 주신 것은 더 잘 살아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를 만들어 가라고 주신 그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이지 우리를 속박하기 위해서 이 계명 지키라는 거 아닙니다. 더욱더 우리를 성숙한 사람, 좋은 사람으로 만들고자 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너희는 이 계명을 지켜야 돼 라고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수없이 많은 계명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내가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왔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이, 율법의 완성, 율법을 이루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구약에 있는 많은 것들을 하나하나씩 따져가면서 지킬 필요는 없지만 이 계명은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말씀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우리는 이웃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요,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배는 주일만 드린 거 아닙니다. 오늘도 예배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주님께 영광 돌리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형식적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사와 예배를 드릴 때 흠없는 것을 골라서 정성껏 예배를 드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매 순간순간마다 이렇게 아침 예배가 됐던 수요 예배가 됐던 주일 예배가 됐던 예배 드릴 때마다 가장 최선의 마음과 최선의 자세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님 기뻐하는 예배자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주님이 원하시는 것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이 마음 변치 않고 더욱더 하나님의 백성답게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 감동 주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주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배 드리는 자세, 주님 앞에 제사 드리는 자세에 대해서 오늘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흠없는 것으로 골라서 주님 앞에 제물을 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예배 드리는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거룩하신 성령이시여, 매 순간순간 우리 하나님 앞에 어, 정말 정성껏 선물 드리듯이 내 마음을 돌이켜 내 마음과 내 행동과 내 삶을 한번 돌이키면서 정성껏 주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님, 이 마음을 주님 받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또 이렇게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배 드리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흠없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죠. 하나님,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의무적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더 신경 쓰고 더 정성을 드릴 수 있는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계명을 지켜 행하는 것이 바로 나를 공경하는 것이요, 나의, 내가 구원한 것에 대한 도리요 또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고자 하오니 잘 실천하게 도와주시고 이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사람 살리는 교인들 한 주간의 삶이 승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오며 지금 이 시간 우리 인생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도록 더 신경 쓰고 정성을 들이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사람 살리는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